2025 코브라골드 연합훈련, 우리 군은 올해로 16번째 참가를 했는데요. 이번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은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지난 2월 25일부터 3월 7일까지 태국 일대에서 펼쳐진 2025 코브라골드 연합훈련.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은 태국과 미국 주관으로 1982년 처음 개최된 연례 다국적 연합훈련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다국적 군사훈련 중 하나이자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연합훈련입니다. 우리 군은 2010년부터 정식으로 참가했습니다. 훈련에 참가한 대한민국 훈련 전대로는 해병대 장병 210여 명과 해군 장병 160명, 한국형 상륙 돌격장갑차 KAAV 6대, K-55 자주포 2문, K-77 사격 지휘장갑차 1대, 그리고 상륙함인 노적봉함 등이 투입되었습니다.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은 야외기동훈련으로 연합수색훈련, 연합기동사격훈련, 연합상륙훈련 등이 진행되었는데요. 연합수색훈련은 정글 수색, 침투, 정찰 감시 등으로 구성되어 진행됐습니다. 특히 해병대 수색대대는 주력 부대보다 먼저 적진의 침투에 첩보를 수집하고 화력을 유도하는 등 상륙 여건을 조성하는 최정예 부대인데요. 훈련에서는 이러한 임무 특성에 맞춰 적진에 은밀하게 침투하고 타격하는 것 위주로 진행됐습니다. 28일에 실시된 연합기동사격 훈련에서는 우리나라와 미국, 태국, 해병대 수색부대 장병들이 참가했는데요. 정글이나 평지에서 적을 만났을 경우 한자리에서 가만히 사격할 수 없기 때문에 서서 쏴, 엎드려 쏴, 앉아 쏴 외에 기동사격법까지 숙달했습니다. 이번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에서는 이색 사격훈련도 실시됐는데요. 다수의 적이 나타나거나 적이 인질을 사로잡은 상황을 가정해서 훈련하며 우리 장병들의 사격수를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3월 1일부터 3일까지는 연합 상륙훈련이 실시됐는데요. F-16 전투기의 항공화력 지원과 아파치 공격 헬기의 근접 엄호 아래 전개됐습니다. IBS를 이용해 상륙 해안으로 전개한 장병들은 본대 상륙을 위한 여건 조성 작전을 실시했는데요. 이후 600여 명의 한국, 미국, 태국 해병대 장병들이 상륙 돌격 장갑차와 상륙 주정에 탑승해 지정된 해안으로 신속하게 상륙했습니다. 이러한 연합 상륙훈련에 앞서 다양한 국가와의 연합작전 수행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 우리 군은 최초로 싱가포르 상륙함에 한국형 상륙 돌격 장갑차 KAAV를 탑재하는 크로스독 훈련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에서는 매년 군사적 역량 향상을 위한 훈련뿐 아니라 인명구조 및 피해복구 훈련과 인도적 민사활동도 실시되는데요. 지진, 화재, 홍수 등 재난 발생에 의한 붕괴 건물과 교량에 대해 복구 훈련을 실시하고 학교 건물 신축 후 현지 학생들을 위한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전장 속 대항군의 정찰 공격에 대해 방어 임무를 수행하는 사이버 방어 훈련과 우주작전계획 및 협조 절차를 익히는 우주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에선 특별한 행사도 있었는데요. K방산 홍보를 위한 함정 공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노적봉함 함정 내부에 국내 방산업체와 관련한 홍보 책자를 비치하고 한국형 상륙 돌격장갑차를 전시해 K방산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2025 코브라골드 연합훈련에서 우수한 기량을 발휘한 우리 군장병들, 앞으로 남아있는 2025년 연합훈련에서도 활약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